익산에서 수도권까지 손쉽게 연결해줄 하나로가 무려 10년 만에 최근 개통했다는 사실 알아? 시내권에서 낭산 산업단지, 논산까지 한 번에 쭉 연결되는 도로인데 수도권으로 이동할 때 굳이 익산IC까지 갈 필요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야. 하나로를 활용하면 이동거리가 무려 30km나 줄어든다는 사실. 이동거리가 줄면 톨게이트 비용도 줄어들겠지? 수도권에서 익산으로 이동할 때도 연무IC를 통과해서 낭산 산업단지는 물론 익산 시내권까지 이동시간을 30분가량 절약할 수 있어. 기업들에게도 좋지만 수도권 관광객들도 익산의 관광지를 방문하는 게 훨씬 수월해졌어. 연무IC와 하나로를 통과하면 익산 비밀의 정원이라고 알려진 아가페 정양원, 드라마 영화 촬영 핫스팟 교도소 세트장, 고스락과 미륵사지까지 빠르게 도착! 어때? 수도권에서 익산 오기 정말 쉬워졌지? 이번 설 연휴 고향 방문할 때 한번 이용해보는 건 어때?